누군가의 소중한 생명과 막대한 재산을 앗아가는 수많은 화재 사고. 그런데 만약 방재 시스템이 있었더라면 어땠을까요? 돌이킬 수 없는 화재 사고로부터 내 가족의 생명과 재산을 든든히 지켜주고 이를 누구보다 소중히 생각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리더스테크. 주식회사 리더스테크는 화재 및 각종 재난을 예방하는 자동 화재 탐지 설비 제조 전문업체로서 화재 감지기, 화재 수신기, 유도 등등 국내 총 생산량의 약 20%에 해당하는 화재 방제 산업 제품을 제조하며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2002년 설립된 주식회사 리더스테크는 2009년에는 ISO 9001, ISO 14001 인증을 통해 기술력을 인정받았으며 2011년 국내 최초 단독 경보형 감지기를 개발함과 동시에 경기도 유망 중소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2018년에 이르러서는 그간의 사업 실적을 인정받아 병역 지정업체에 선정됨과 함께 한국소방산업기술원의 R&D 사업을 완수하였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2018년에는 대한민국 소방안전대상에서 행정안전부 장관상을, 2019년에는 대한민국 소방산업대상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하였으며 우수한 기술력과 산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업을 뜻하는 부천시 강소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주식회사 리더스테크는 화재로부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화재 수신기, 화재 중계기, 화재 감지기 등 종합 방재 시스템을 이루고 있는 핵심 장비 및 장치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무선 네트워크 시스템인 무선 감지기, 무선 중계기, 무선 접속용 R형 수신기를 생산 및 제조, 판매 예정입니다. 화재 수신기는 무선형 R형 수신기, GR형 복합식 수신기, P형 수신기, P형 복합식 수신기 등을 생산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무선 접속형 R형 수신기는 그간의 기술 노하우를 기반으로 오랜 연구 끝에 탄생된 제품으로 전용 구분 없이 모든 소방 관련 장치 등과 수신반 간에 상호 연결되어 효율적인 실시간 감시와 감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화재 발생 시 화재 정보가 화재 관제 시스템에 전달됨과 동시에 속보기를 통해 지자체 및 소방서에 전달되며 사용자는 SMS로 관련 정보를 즉시 통보받게 됩니다.
무선 접속형 아령 수신기는 무선 중계기와 무선 감지기와 함께 노후된 공공시설과 같은 장소에 설치가 용이합니다. 감지기는 연기에 의해 동작하는 광전식 감지기, 주변 환경 온도가 급격히 변화하면 동작하는 차동식 감지기, 설정된 온도에 도달하면 동작하는 정온식 감지기, 그리고 무선 단독 경보형 감지기 등을 생산하는데, 무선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무선 신호로 서로 통신해 동작하는 감지기로 자동 화재 탐지 설비가 설치되지 않은 구형 빌라, 고시원, 일반 가정에서 손쉽게 설치가 가능하며, 이 밖에도 주식회사 리더스테크는 시각 경보기, 비상 조명 등, 피난 유도선, 그리고 발신기, 경종, 표시등 등으로 구성된 속보 세트를 제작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으로부터 승인받은 각종 고효율 유도 등은 전제품 국내산 광원을 사용하여 소비 전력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소방 방재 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주식회사 리더스테크. 언제나 고객의 눈높이에서 고객을 바라보고 자만하지 않겠습니다. 지금에 안주하지 않는 겸손함으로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을 지속하고 거듭된 성장을 약속드립니다. 언제나 한 발 앞선 최고의 품질로 고객에게 보답하기 위해 주식회사 리더스테크의 모든 임직원은 지금 이 시간에도 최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품질 혁신 활동과 고객 만족 경영을 통해 한 발 앞서 나가겠습니다. 지금껏 쌓아온 주식회사 리더스테크만의 세계 최고 품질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 소방 방재 산업 발전에 기여하여 예기치 않은 화재로부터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 안전을 든든히 책임지겠습니다. 도전과 혁신을 통해 소방 방재 산업을 선도하는 기업, 주식회사 리더스테크가 되겠습니다. 주식회사 리더스테크.